사람들은 어, 굉장히 어, 만나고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하는 욕구가 항상 있어요. 음. 혼자 있고 싶으시면서도, 혼자 있고 싶으면서도 나와 또 취미가 맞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다라는 이런 모습들이 있단 말이죠. 다시 말하면 이 동네에, 우리 동네에 이 카페를 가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모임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이미지가 사람들에게 퍼지기 시작하면 우리 가게가 이 지역 내에 모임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두 가지 요소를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모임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네트워크가, 네트워크가 더 잘 돼 있기 때문에 서로 소개를 해주기도 하고요. 두 번째는 모임을 하게 되면 대관비를 받을 수도 있으면서도 음료를 마시는 음료 수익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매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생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요즘 이제 대관 관련된 모습의 형태의 이제 카페들도 많아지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또 여섯 번째는 손님들에 대한 배송 서비스입니다. 어, 만약 우리 카페에서 뭔가 이제 어떤 특정 소품이나 제품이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. 하다못해 최근에는 여러분들 액체괴물이라고 아시나요? 액체괴물? 어, 그 슬라임이라고도 부르는데, 어, 우리 어렸을 때 이제 가지고 놀던 만들기 같은 걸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쭉쭉 들어가고 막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손으로 만들 수 있고 이제 그런 건데, 그게, 어, 그게 만지면은 뭐 이렇게 되게 기분이 힐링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안 좋았는데 잘 모르겠는데, 거기에 이제 또 재료도 되게 다양해요. 막 진주 구슬들로 막 이제 액체 괴물을 만들면은 이렇게 막 오물조물 하면은 그 진주 구슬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바스락바스락 하는 소리가 나는데, 그걸 또 무슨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하면서 약간 그 소리와 그런 걸로 힐링하는 뭐 그런 영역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뭐 그런 얘기는 차치하고, 어, 액체괴물 관련된 모임을 저희가 한번 끌어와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, 그 액체괴물 관련된 행사에 몇 명이 나왔는지 아시나요? 천백 명이 오더라고요. 천백 명이. 예, 천백 명이 그 액체괴물을 만져보고 액체괴물을 뭔가 해보려고 천백 명이 찾아옵니다. 그 정도로 사람들이 오니까 지나가는 사람들도 저게 뭐야 이러면서 와서 막 액체괴물을 만져보고 가고 막 그래요. 천백 명 중에 오 퍼센트만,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만 우리 가게에 같이 또 커피까지 마셔주면은 대관 수익 외에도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면은 뭐 어쨌든 육십 명, 백십 명, 기본적으로 백 명 이상의 커피가 같이 나간다라는 거예요. 물론 우리 가게 기본 매출도 있을 거고요. 어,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매출도 올라가지만은 지역 주민들이 신기하게 봅니다. 아, 저 카페는 좀 뭔가 재밌는 게 있나 보다. 저 카페는 뭔가 있나 보다 하고 좀 더 이 카페로 사람들이 몰리게 돼요.
그래서 그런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라도 어 이제 사장님 모임 주선이나 그런 걸 끌어오는 것도 중요하고, 또 그렇게 행사를 하고 난 제품들 있죠. 예를 들어 슬라임이나 이런 것들을 구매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카페 차원에서 온라인 배송을 대행해줘도 괜찮습니다. 예. 그 뭐냐 이제 유휴 시간에 택배로 이제 그 박스만 접어가지고 택배 지사에 연락을 하면요, 그 이제 월 몇 건 보내겠다고 계약을 하면은 그 저기 택배 기사가 와요. 예, 오면은 택배 기사한테 이제 박스만 보내주면은 알아서 배송이 되니까 이런 관련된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배송 서비스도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고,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지역 내에 공방이나 플리마켓 이런 행사 단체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계속 검색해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계속 연락을 해야 돼요. 아, 우리 가게에서 이런 행사 해보자. 처음에는 좀 조건을 좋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왜냐? 한번 행사가 진행되고 나면 그 행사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셀러들과의 적극적인 연계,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. 지금 보여드린 이제 일곱 개의 포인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텐데, 제가 이제 이 강의를 지금 진행을 하면서 사실 준비를 하면서도 고민했던 부분이, 모든 카페가 컨셉이 동일한 것도 아니고 모든 카페가 크기부터 뭐 상황부터 뭐 생각한 추구하는 어떤 지향점부터 모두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획일적으로 이게 정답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. 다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를 보면서 아, 우리 카페는 이런 컨셉으로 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옆에 있는 이 일곱 가지 방법으로 한번 그 컨셉을 살려보기 위해서 이리저리 한번 맞춰보시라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아, 우리 카페는 이 지역 사람들을 고려했을 때 이런 방식이 잘 맞겠구나, 그런 결론들이 도출되실 거고요. 그게 우리 카페만의 고유한 특색으로 자리 잡게 될 겁니다. 이게 이제 저희 카페에서 뭐 플리마켓 같은 거를 했을 때의 모습인데요. 줄이 어마무지하게 쓰고 있죠. 이거는 그때 액체 괴물이 아니라 제 기억에 그, 그 의류 저기 패션 잡화 쪽이었는데, 죄송합니다. 제가 약간 패션 잡화 쪽에 좀 무지해가지고 예, 진행을 하면서도 잘 모르죠. 근데 주변에 있는 플리마켓 업체들을 이제 막 이제 섭외를 하다가 이 당시에 이 플리마켓 업체가 좀 이슈가 됐었어요. 뭐 이렇게 그 연예인 누가 그거를 뭐 입고 나오면서 그냥 이슈가 됐었는데, 그래갖고 저희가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라도 우리 가게에서 하자, 우리도 홍보를 최대한 알려보겠다 해서 앞에다 엑스배너랑 현수막 같은 거 걸어주고 했었는데, 이때가 역대 최고였어요. 한 천육백 명이 왔었어요. 천육백 명이 왔었고, 지금 이걸 부산에서 듣고 계시죠? 이 행사를 위해서 부산에서부터 서울까지 올라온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이거를 한번 뭐 사고 보려고. 그래서 야, 정말 이게 이러한 팬심? 음, 이러한 어떤 매니아층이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걸 느꼈고, 여러분들의 카페에서도 우리 지역의 그런 좀 주요 셀러들이나 아니면 이슈가 됐던, 최근에 이슈가 됐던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좀 끌어오시는 그런 어떤 노력들을 해보시면은 단기간 내에 많은 손님들을 유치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지역 내에 저희도 이제, 어, 주변에 작가, 저희 홍대 지역이다 보니까 그 주변에 이제 작가분들이 많아가지고 작가분들의 그림이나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카페 곳곳에 전시를 걸어 놓고요. 그 전시 자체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테리어가 되기도 하고 판매로 이어지는 케이스도 있었죠. 그리고 이거는 뭐 저희 이제, 어, 뭐 제 주선 하에 여러 가지 파티나 모임 같은 것들도, 어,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? 뭔가 이제 카페 사장이랑 뭐 막 이렇게 막 행사에서 뭐 하면은 사람들이 좀 더 애착을 가져요. 뭔가 그, 그래서 나름 <laughs> 저희가 이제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이잖아요. 네. 사실 뭐 저도 <laughs> 내부적으로 뭐 별거 없지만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, 카페 사장과 내가 알고 있다고 하면은 막 주변에 소개도 해줍니다. 야, 나 저기 카페 사장이랑 알아 이러면서, 야, 너네 할 때 내 카페 사장 아니까 잘 얘기해줄게 하면은 그렇게 소개를 들어오면은 하다못해 왔을 때 뭐 좀 다과류나 디저트라도 조금 더 챙겨주면은 좋아합니다. 왜냐? 카페 사장이랑 몰랐을 때는 그런 대우를 받을 수 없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예, 적극적으로, 어, 이렇게 모임 주선의 어떤 그런 핵심이 되시면은 또 이제 지역 사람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